이분 노래 듣고 싶다.
뽀현욱.
뽀현욱! 뽀현욱! 뒤로 돌아있는데 빨리 앞으로 한번 나와주세요. 뽀현욱님 앞으로 한번 나와주세요. 좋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자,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뽀선희로 활동하고 있는 뮤직 크리에이터 BJ 뽀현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너무 저 숨어 있었는데, 혹시 부르면 괜찮을 노래가 있을까요? 혹시 뭐 채팅창에 부르면 괜찮을 노래가 <laughs> 뜨면 한 곡, 네, 부르고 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오나요? 혹시 어떤 노래가, 네, 나오고 있어요. 네네네. 포장마차를요? 이선희님이 별이 될게, 뭐, 저 이선희 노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 네, 그러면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 <laughs> 불러드릴게요. 제가 항상 이 곡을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 라는 곡입니다. 네, 이 곡이 제가 너목보 나왔을 때 이제 거기서 지질곡으로 불렀었던 곡인데, 네, 이거 지금 여기 피아노로 연주해주신, 피아노로 해줄 수 있어요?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 오 끝내 이루지 못한 아쉬움과 초라한 속죄가 옛 이야기처럼 뿌연 창틀의 먼지처럼 오 가슴에 쌓이네. 이젠 멀어진 그대 미소처럼 비바람이 없어도 봄은 오고 여름은 가고 그대여 눈물이 없어도 꽃은 피고 낙엽은 지네. 내 맘은 세월에 들고 잠이 드네. 꿈이 꾸네.
감사합니다. 훈이 형 생일 축하해요.
뽀현욱! 뽀현욱!
너무 좋았고요. 또 더 듣고 싶은.